야래향 설명입니다. 36 카운트 4 wall 초중급 레벨입니다. 태그가 두 번 있고 restart가 5번 있습니다. 섹션 1 앞으로 walk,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hold 멈추고 box step 왼발 옆 오른발 together 왼발 뒤 오른발 터치. 섹션 1 카운트 1 2 3 4 hold 5 6 7 8. 섹션 2 오른발 옆 왼발 together 오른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앞 왼발 hold 왼발 앞 맘보 돌아오시고 체중 오른발, 자 왼쪽으로 2분의 1턴 왼발 앞 오른발 sweep. 자, 섹션 2 카운트 1 2 3 4 hold 5 6 7 8. 섹션 3 weave step 오른발 크로스 왼발 옆 오른발 뒤 왼발 sweep하면서 뒤로 놓고 오른발 뒤 왼발 뒤 오른발 드래그 하면서 왼발 옆에 놓습니다. 섹션 3 카운트. 자, 이 상태에서 1 2 3 4 5 6 7 8. 섹션 4 오른발 옆으로 놓고 흔들고 왼쪽으로 2분의 1턴 돌아서 옆에 놓고 hold. 자, 왼발 뒤로 coaster step, 왼발 뒤, 오른발 그 옆에, 왼발 앞으로 크로스해서 또 hold 멈추실게요. 자, 섹션 4 카운트 1 2 3 4 hold 5 6 7 8 hold. 섹션 5 오른발 옆, 왼발 together, 오른발 옆으로 side point hold. 섹션 5 카운트 1 2 3 4 hold. 전체 카운트입니다. 1 wall 7 8 1 2 3 4 hold 5 6 7 8 1 2 3 4 hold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hold, 5, 6, 7, 8 hold, 1, 2, 3, 4 hold. Twirl, 1, 2, 3, 4 hold, 5, 6, 7, 8. 1, 2, 3, 4 hold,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hold, 5, 6, 7, 8 hold. 1, 2, 3, 4 hold. 자, 6시 방향에서 세 번째 wall과 네 번째 wall tag과 재시작을 연결해 보도록 하실게요. 1, 2, 3, 4 hold, 5, 6, 7, 8. 1, 2, 3, 4 hold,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hold, 5, 6, 7, 8 hold. 9시 방향 네 번째 wall은 16카운트입니다. 1, 2, 3, 4 hold, 5, 6, 7, 8. 1, 2, 3, 4 hold, 5, 6, 7, 8. 자, 이 상태에서 tag, jazz box 4카운트. 오른발 1, 2, 3, 4. 시작. 1, 2, 3, 4 hold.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쭉 연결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정면에서 tag 설명. 오른발 크로스, 왼발 뒤, 오른발 옆, 왼발 앞. 카운트 1, 2, 3, 4. 자, 10번째 wall 24카운트 끝나고 5카운트 엔딩입니다. 오른발 옆에 흔들고 크로스, hold, 왼발 옆으로 side point. 카운트 1, 2, 3, 4 hold, 5.